이천이십 년 일월 첫째 주 베델교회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새로 오신 분들은 예배 후 새가족 환영실에서 인사를 나누고 가시길 바라며 특별히 새가족을 위한 사 주 과정의 새가족 교육을 하고 있으니 꼭 새가족 교육을 마치시고 베델 교인이 되셔서 교회의 많은 사역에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지난 삼십일 일 감사함으로 이천십구 년을 보내고 기쁨으로 이천이십 년을 맞이했던 송구영신 예배가 은혜 중에 열렸습니다. 많은 성도님들이 참석하여 주님과 함께 새해를 맞이하는 뜻깊은 예배가 되었습니다. 이천이십 년 하나님께서 주신 Vision twenty twenty Here I Am 으로 힘차게 시작하는 새해 첫 주일, 오늘 각 예배 시간에 성찬식이 있습니다. 베델의 모든 성도님들은 기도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 내일 육 일 새벽 다섯 시부터 엘리야 특별 새벽 기도회가 시작됩니다. 이천이십 년 새해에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Here I am 으로 응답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오기를 소망합니다. 다음 주일에 일 차 새생명축제 브이아이피 작정 시간이 있습니다. 엘세 기간 동안 하나님께로 인도할 브이아이피를 생각하며 기도하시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. 상반기 신임 셀목자 훈련이 오늘 주일 오후 두 시부터 비전채플에서 사 주 동안 열립니다. 셀목자로 섬겨주실 분이나 관심 있으신 분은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. 오늘 주일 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이 가득하길 소망합니다.